아유, 내가 얘를 없다가 다시 이제 내가 영상을 켰는데요. 이거 가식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음, 한 십오 일 됐나 봐요. 가식한 지가. 너무 뿌리 잘 내리고 있는데 이렇게 마디가 길죠? 이런 거는 위험해요. 여기서 이제 얘가 이제 여기서 잘랐는데 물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길면은 위험해. 다른 애들은 짧잖아요. 이렇게 총총총총총총 짧으면 응, 건강해요. 배너리순이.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이렇게 <laughs> 삽수도 길지만 얘는 좀 곁가지, 삼가지, 사가지 뭐 다 나왔네. 일 층, 이 층, 삼 층 했구나. <laughs> 건강하면은 잘 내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뭐 짧으면 괜찮아. 짧, 마디 짧으면은 이렇게 애들이 <laughs> 꼬맹이도 나오는구나. 응, 꽃달도 내, 꽃대도 이제 내주는 거야. 다 잘 돼요. 나 마디가 길고 아마 부산에 지금 며칠째 계속 날씨가 굳어요. 비가 왔다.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 내가 이거 왜 했냐 하면은 대체적으로 구월 육 일 날 했었다. 다 건강하다고 보면 돼. 내가 이제 이런 윗손 무름이 왔다. 어, 지켜보려고요. 얘를 다시 여기다 열 거예요. 엮고 여기에서 싹을 내줄지 싹을 안, 안 내줄 것 같아요. 여기, 여기서 여기서 뿌리, 아마 뿌리는 뿌리는 내줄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여기다 뿌리를 받아야 되나, 이 뿌리에서 여기에서 받아야 되나. 지금 새로 순을 받기는 받아야 되는데 이 건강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댕강을 했단 말이야. 했으니까 여기서 받을지 여기서 받을지 지금 내가 그것 때문에 지금 이거 영상을 하고 있거든요. 이 다시 넣을 거예요. 이 흙도, 이 흙도 다시 들어갈 거예요. 요? 좋아요, 이 흙도. 그래서 요거를 다시 넣고 한번 지켜보려고 지금 그러거든요. 한번 지켜볼게요.